여태까지 그 부부들의 애환 그러면 뭐, 뭐 치매 걸렸다, 어디가 아프다, 뭐 자식들이 속썩인다, 막 이런 류의 드라마였잖아요.
음. 그렇죠.
네.
근데 이 드라마는 그게 아니라 부부지간에 어떻게 하면 한 번에 같이 잠자리를 할까 하는 부부지간에 그런 얘기를 다루다 보니까
네. 아우, 얘기는 아주 솔깃해.
아니, 왜 그러세요?
아니, 아니, 다 관심이 있죠.
네네네네.
근데 이거 잘못하면 민망해질 수도 있겠네요.
오. 아하.
대사가 막 민망한 대사가 많이 나와요. 근데 제목이 아버지의 다락방 그러면 이상하다.
아,
아버지가 다락방에서 뭘 할까?
글쎄.
이런 궁금증이 생기잖아요.
예.
근데 사실은 다락방에서 소설 집필하시는 분이에요.
아,
아,
근데 그 집필하면서 생각이 딴 거 먹, 딴 마음을 먹을 때가 있잖아요, 사람이.
네.
그러면 이제 부부지간에 애들 눈치 안 보게 여보 일로 올라와 이렇게 되는 그런 경우가 있어요.
아.
그러니까 다락방에 누가 있느냐에 따라서 이게 사람이
네.
오늘 유난히 좋아하시네요.
아, 그만 웃으세요.
네.
다락방의 아버지 그러면은 아무렇지도 않은데 다락방 속의 유부녀 이래봐.
음. 아, 그건 아니지.
이게 얘기가 묘해진다고.
아유, 오늘 연극 제목은 아버지의 다락방이라고 저희가
아니, 네.
네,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사실 노년의 성이 중요한 문제죠.
확실합니다. 네.
이 노년의 성을 다룬 영화는 한 두어 편 기억이 납니다만
그렇죠. 음.
네.
사실 영화는 한 번 찍고 말면 끝이지만 연극은 매번 그런 민망한 대사와 동작을 하셔야 되니까.
아, 참 방송에서 할 수 없는 이 대사를 막 여기서도 막 하고 싶은데
아, 여기선 하지 마세요.
네.
안 된다 이거죠.
네, 네, 네.
그러니까 와서 보시라 이거예요.
네. 아니, 근데 제 기억으로는 연극 무대를
네.
음.
그렇게 많이 오르진 않으셨죠?
네.
제가요, 아, 칠십육 년도, 칠십삼 년, 육 년, 팔십, 어, 오 년 전, 그러니까 지금 네 번째 작품인데요.
아, 그러시구나.
어.
칠십육 년도에 그 세실 극장이라는 극장이 생기면서 첫 스타트를 끄는 작품을 했었거든요.
어, 당연.
근데 칠십육 년 벌써 오래됐잖아요.
네.
그래서 좀 죽어 있다가 다시 리모델링 해가지고 첫 작품이에요, 이게.
아.
그래서 내가 음, 뭐 의미가 있더라고요.
어머.
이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네.
세실 극장. 네, 네. 그래서 과감하게 하겠다 하고 보니까 완전히 내 얘기더라고요.
예.
아.
황혼의 그 부부들 이야기, 성 얘기가 굉장히 심각하더라고요.
아.
네, 그것 때문에 진짜 갈라서 찢어지고 별거 다 있는데 참 심각한 얘기를 참 재미있게 풀어가면서 자식들이 보태줘서 두 부부가 그래, 이제 우리도 좀 떨어지지 말고 좀 한 방에서 자자 하는.
어. 어허. 음. 어.
선생님, 이 얘기는 여기까지만 해야겠네요.
네. <laughs>
예.
네.
아,
<laughs> 네.
어.
아 근데 사실 저는 김형자 선생님 했을 때 떠오르는 이미지나 느낌이 이렇게 엄마 느낌보다는 저는 이모 같아요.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아.
어.
우리 엄마보다는 조금 더 이모의 느낌, 젊고 세련되고 멋지고
음.
오히려 엄마에게는 못 털어놔도 이모에겐 털어놓는 얘기가 있다면서요.
친근하고, 어, 왠지 남자친구에게 해도 될 것 같은 그 어떤 그런 이미지가
네.
네, 조카들도 별의별 얘기를 저한테는 다 해요.
있거든요. <laughs> 그렇죠.
아.
음.
국민 이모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몰랐던 김형자 씨에 대한 이야기들 많이 있지요.
예. 그렇습니다. 원조 미녀 배우 김형자 씨에 대한 인생 이야기 누가 조사할 수 있겠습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이승연.
그렇죠.
<laughs>
미녀 아나운서 이승연인 제가 <laughs> 조사를 수식어로 이름을 알리게 됩니다.
아, 네. 아.
어떤 수식어일까요?
호호.
음, 이겁니다. 데뷔 후에 얻게 된 그녀를 따라다니던 수식어는 섹시 심볼. 원조 섹시 스타가 바로
아.
아니, 그 당시만 해도 사실 저런 표현을 한다는 것 자체가 좀 불경스럽게 느껴질
선생님이잖아요.
파격적이고.
때도 있었잖아요.
하, 그런데요, 제가 봐도 그 당시에 이십 대, 삼십 대 때 제가 봐도 제 몸이 이쁘더라고요.
네. 아, 네.
아.
아.
인정.
거울을 보니까
본인도 인정하시는.
어.
이게 비율이 되게 잘 나와 있더라고요.
어.
그러다 보니까 여름이면은 그 수영복 입고 그 풀장도 몇 개 없을 때 그 풀장 다니면서 선탠하고 이런 게 몸에 배갖고 항상 그렇게 여름이면 벗는 걸 좋아했어요.
예. 아.
그러다 보니까 막 수영장 뭐 어디 가면은 막 이런 배, 저거는 스물, 스무 살 때인가 봐.
어. 지금 저 사진이 나오고 있는데.
아, 사진에. 네, 저거는 스무 살인데 제가 그래서 남들이 이 수영복을 이렇게, 이렇게 풀장에서 이렇게 걸으면 남자들이 이렇게 지나가다 와, 잘 빠졌다.
아유. 예.
이렇게, 이렇게 그걸 갖다가 자랑스럽게 그러고 다녔어요.
어.
예.
그러다 보니까 막 섹시 심부름이 뭐, 오, 오, 좋아, 섹시한데 막 이런 논리. 지금 같으면 그건 미투야. 근데,
어.
예.
근데 그런 말을 굉장히 들으면서 이 기분이 너무 상쾌했던.
예. 어.
그러니까
그래서 그런지.
어.
일종의 유행을 선도하는 그 느낌을 좀 즐기신 부분도 있네요.
아,
그렇죠.
어.
지금이야 사실 뭐 수영복도 이런 건 뭐 파격적인 거 많이들 입으시니까 좀 자연스럽다, 그러니까 어색하진 않은데 그때 당시엔 정말 눈이 휘둥그레질 만한 그런 의상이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랬을 거예요. 하, 의상이 뭐 휘둥그레지기보다 그때만 해도 옷을 마음대로 살 수가 없는 시절이라서
아.
음.
저는 어딜 가면은 저런 옷을요, 어, 이태원에 가면은 옛날 외국 사람들이 많이 드나드는 곳이었잖아요.
네.
아.
그러다 보면 거기서 이 면티 하나도 사기가 어려웠을 때, 우리나라에 없을 때.
아, 그래요.
그럼 거기 가서 막 어떻게 어떻게 뒤져서 음, 저 외국인들 입는 면티 같은 거 이렇게 큰 것들 구해와 갖고요.
네.
밤새 여기를 꼬매요.
아, 다시 만드셔서.
내 몸에다 딱 맞게 꼬매갖고 쫙 잘라가지고 여기를 쫙 해서 벨트 딱 하고 나오면 어머나, 너 그 옷 어디서 샀니? 그냥 전부 다 물어봐요.
그렇지. 어.
예.
그렇게 옷을 해 입었어요.
예.
뭐 요즘 말하는 패션 피플이네요.
그렇죠.
예,
네.
자체 제작까지 해서.
연예계 데뷔하면은
네.
네.
무대에서 입는 옷은 의뢰 이태원 가가지고 왜 조명 받으면 파삭파삭파삭
오.
예, 예, 예.
하는 거 있죠. 뭐 그걸
예.
네네네.
스팡크 단다고 그러나
네.
네네네.
뭘 막 이렇게 달어. 그냥 밤새 그걸 달아가지고 왜냐면 달아놓은 걸 사면 비싸니까.
어. 그리고 뭐 팔지도 않고 그 당시에는 많이 부족했다고 하시네요.
네. 예.
저도 학교 다닐 때 주로 옷은 이태원에서 샀어요.
어.
아,
큰 옷 사이즈. 큰 옷 사이즈는 이태원에서만
신발도,
안
팔았거든요,
신발도.
오, 아,
그때.
맞으니까.
바, 바지 이런 것 때문에.
사실 그, 어, 그 당시만 해도 한국에서 만든 옷은 이렇게 길이 잘 안 맞고 막 이래서.
대한민국 평균 신장보다는 좀 크신 편이죠.
네. 그러게 말입니다.
<laughs> 네.
아니, 그런 이미지 때문에 왜 그 당시에 조금 이렇게 뭐라고 할까, 이렇게 선을 넘는 영화들, <laughs> 뭐 이런 작품들도 많이 하셨잖아요.
근데 그게 선 넘는 것보다 시대극이 많았어요.
예.
아, 네.
씨바지, 감자 이런 거는 굉장히 어, 좋은 영화 상도 많이 타고
아.
음.
해외 알린 영화인데 앵무새 몸으로 울었다라는 영화 때문에 괜히 자꾸 무슨 수식어가 섹시 신부리라 그랬는데 네네, 좀 말랑꼬리 하잖아요, 제목이.
오. 아니, 근데 제목 자체는 저도 들어본 적이 있는 것 같아요. 왜 앵무새가 부리로 안 울고 몸으로 울었을까?
그러니까 두 정윤희 씨하고 저하고 둘이 이제 주인 주연상 조연상을 받았는데 그 영화로.
예.
근데 정윤희 씨는 너무 예쁘잖아요, 가련하고. 근데 말을 못해요, 그 영화에서. 근데 나는 그냥 조잘거려요. 그러니까
어.
어.
나는 앵무새고 걔는 몸으로 우는 거고.
앵무새.
그런 또.
아.
아.
그런데 그 당시 우리나라 영화가 첫 동시 녹음이었어요.
아,
아, 그 시절에.
네, 동시 녹음이 없었어요.
그게요?
그러다 보니까 동시 녹음에 필요한 사람은 대사를 잘 해야 된다.
음.
그래서 거기 이제 처음 뽑혀서 하다 보니까 그게 이제 대종상 타고, 그러다 보니까 또 이제 씨바지를 또 하게 되고, 그다음에 또 감자도 하게, 감자에서도 또 대종상을 받았어요.
그렇겠네요. 오. 와, 일종의 뭐 우리,
아, 상복도
야. 그러니까요.
예, 우리 문학의
이렇게
있으셨군요.
문예물 뭐 이런 걸
네,
맞아요.
전부
문예물,
네.
배우셨군요.
문예물이 진짜 섹시해요. 그게
아.
오.
그 씨바지에서도 보면은 속치마.
그냥 거기까지만 <laughs> 하셔도 되지 않을까요? 네. 네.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지금 저희가 <laughs> 듣고 있네요.
네. 아니, 그때는 제목이 왜 또 다 그랬나 모르네.
예.
앵무새 몸으로
예.
아니, 이제부터 감자도
울고.
그러죠?
감자로 안 보일 것
예.
네.
그리고,
같은데요.
또 막 여성들이 말 타고 다니시고
예.
예.
말도 많이 타시고.
뭐, 네.
꽈배기 부인 몸풀이라 해.
<laughs> 네.
아, 진짜, 이게 너무 허무맹랑해가지고.
네. 그러게요.
자, 제가 이제 또 끼어들게요.
예. 네.
네.
이렇게 이제 패션이나 연기에서 승승장구를 하셨던 우리
네네.
네.
선생님께서 인생의 굴곡길을 맞이하게 됩니다. 바로 세 번째 이야기인데요. 이겁니다. 평탄하지 못했던 결혼 생활, 그러나 원망은 금물.
음, 아유, 이런 질문 죄송합니다만 좀 힘든 시간을 보내셨죠.
네.
사람이 살면서 힘든 생활을 안 하신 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을 거예요.
그렇죠. 네.
근데 힘들었다 생각 안 하고 지금 지나가고 나니까 아, 그런 기회, 그런 일이 있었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오늘날에 탄탄하게 살고 있지 않나. 원망은 금물이니까 원망은 안 해요. 근데 지나 아, 내가 그때 그렇게 힘들었지, 이걸 난 빨리 잃어버리는 스- 스타일이라서 지금도 그 얘기하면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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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그랬어, 남의 얘기하듯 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뭐 이렇게 심하게 앓았던 게 있긴 있었는데도 어떻게 지금 생각하면 별거 아닌 것 같은. 음, 음.
아, 그 당시에는 심한 고통이었지만 그래도 지금 잘 이겨내신 모습이 아닐까 싶어요.
네. 네, 네.
세월이 약 아닙니까?
맞아, 맞아요.
네.
음.
예, 세월이 약이고. 음.
근데 요새 말로 굉장히 쿨하신 것 같아요, 우리.
겪어봤잖아. 네.
예.
근데 이렇게 헤어지신 분한테 뭐 이렇게 위자료도 챙겨주시고 뭐 그랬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음.
아유, 두 번째 그 하고 나니 결혼을 해서 헤, 헤어지려고 그러는데 저는 누구한테 보호받는 남자를 원해야 되는데 내가 보호하는 남자를 만나다 보니까 이 사람하고 헤어져야 되는데 어떻게 보내나.
아,
그래서 뭐 장가 보내듯이 정말로 다 이렇게 가고 세탁기까지 뭐 밥상까지 다 수저까지 해서 이렇게 갔더니 보냈어요.
음.
그랬더니 나중에 난 내가 잘못해서 헤어졌나? 내가 뭐 집에서 밥을 안 해줘서 헤어졌나? 막 이런 고통스러운 걸 겪고 있었는데 알고 보니까 한 달 만에 재혼을 하는 거예요.
아유, 이거.
그래서 시, 장가 보냈죠. 그랬는데 뭐 거기서 애기가 장가 보냈는데 애기를, 애를 낳았다 그러니까 정말 여기서 툭 떨어지는 거예요. 뭐가.
아유, 왜
예.
묵은 체중이 팍 떨어지면서 아, 이제 잘 살아라.
아니겠어요. 아, 네.
음.
어, 오히려 후련하고
네.
어.
다행이고.
아주 그냥 너무 묵은 체중이 탁 떨어지더라고요. 정말 잘 살았으면 좋겠어요.
세상에.
음.
야, 헤어지면서도 정성을 다 해가지고
음.
그렇네요.
그러니까 말이에요.
하나하나 다 챙겨주고 유정의 미를 거두는데.
음, 진짜 넓은 마음으로 통 크게 모든 어려움을 받아들이신 게 아닌가 싶은데,
음, 예.
통은 커요.
네, 아니 그래도 이제 혼자 사신 세월이 좀 흘렀잖아요.
<laughs> 이십 년 됐어요.
아유, 그럼 좀 외로우실 법도 한데.
아이고, 안 외로워요. 주변에 사람이 많아서요.
어.
친구들 언제든지 부르면 오케이. 야, 그 대신 남편한테 허락받고 와. 일박 이일 오케이.
어.
와갖고 일박 이일 동안 수다 떨고 밥 먹고 뭐 해라. 고등학교 친구들.
어, 아직도.
음.
예, 예. 그리고 또 애들 친구들도 많아요.
아.
동네 주변에. 음. 그래서 항상 외로울 새가 없어요.
네.
외로울 새가 없었던 이유는 또 그만큼 바쁘셨기 때문이기도 해요.
그렇지요.
그 당시에 어떤 연기, 어떤 모습이었는지 그 시절 화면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예.
네.
그리고 조선 독립 만세를 불렀던 그 청년도요.
오.
어머?
어,
이게 팔십일 년도?
언제적이야? 팔십일 년도요?
그 청년
태어나셨어요?
글쎄요. 예.
독립운동가예요. 전 잘 알고 있어요.
마타하리다 저게.
한때 신극자에서 소풍기 일을 보고 있었거든요.
어, 정말 미인이시네요.
네, 마치 팔삭동이처럼 희죽희죽 웃고 다녀요. 저도 처음엔 그런 사람인지 잘못 알고 있었고요.
나 저거 처음 봤다.
답답하군요. 떠오르지 않는 시를 쓴다고 그 고생을 하세요?
이건 팔십삼 년도 티비 문학관입니다. 어, 노주현 선생님.
소설을 쓰세요, 소설을. 베스트셀러가 될 수 있는.
베스트셀러가 반드시 문학일 수는 없어.
아.
인간의 진실은 팔고 사는 척도가 될 수는 없어.
그래도 돈도 되지 않는 시보다는 백배 천배 나아요. 당신이 말하는 진실이 통하는 사회라면 좋아요. 그 진실로 우리가 인간답게 살 수 있다면 저도 좋아요.
야, 나도 처음 보네.
이야.
정말 연기자는 연기자시네요. 아니 그 유쾌하고 쾌활한 모습 다 어디 가고 저런 진지한 모습으로.
어, 굉장히 도도해요.
예.
네.
저, 저런 역할을 처음에는 많이 했어요.
일침을 가하는. 예.
근데 적성이 좀, 좀 활발적이고 막 직선적이고 말도 막 하고 막 이러다 보니까 예능 프로에도 많이 뽑혀가고 또 즐겁게 노는 거 좋아해서 후배들하고 막 이런 거 좋아하다 보니까 저렇게 그랬어요, 저랬어요.
어. 음.
이런, 이런 거는 처음에는 뭣도 모르고 했는데 나중에 적성이 막 근지럽더라고요, 저게.
네.
어.
아니 앞서도 말씀하셨지만 노는 걸 어찌나 좋아하시는지 서울 외곽에 집 마련해 놓고 이렇게 정원 소소하게 가꾸면서
음.
네, 그거는 제가 꿈에 그리던 거를 실천을
사신다면서요. 이야.
어, 뭐 일종의 뭐 전원생활 같은.
했습니다. 저는 그렇죠. 내가 한 십오 년 됐어요. 십 년 전만 해도 저런 얘기를 하면 어우, 쟤는 뭐 잘난 척 하려고 뭐 이런 소리 들을까 봐 쉬쉬하고 살았는데 제가 이제 이십 년 동안 혼자 살았다 그랬잖아요. 이십 년 혼자 사는 동안에 내가 이 아파트 여기서 사는 것보다는 그래도 좀 밖에 나가서 좋은 데서 살면 어떨까 하고서는 어, 우연한 기회에 집을 마련했어요. 그래서 지금도 이러고 있다가 심심할 기, 일이 없다 그랬잖아요.
네.
이러고 있다가 아, 가자 그러면 강아지 두 마리가 깽깽하고 쫓아요. 막 쫓아요.
음.
그럼 강아지 두 마리 데리고 가는 거예요. 지금 이제 삼월 달이니까 조금 추웠죠? 사월 오일로 시작합니다. 사월 오일 되면 이제 꽃밭에 물 주고 심고 이런 때 시작이 되면 그때 가서 뭐 고추 모종도 하고 상추도 심고 해서 요만한 텃밭인데 거기다 이렇게 심으면 여름 내내 먹어요.
아.
아.
그거 심고 물 주고 거기서 하는 재미가 또 쏠짠히 재미있어요.
이야.
음.
저, 저기가 지금 제가 저렇게 가꾸고 있는 거예요.
야,
너무 이쁘죠?
오.
아,
음.
이러니 혼자서도 심심하지 않으시겠어요?
그야말로. 예.
근데 저게 저렇게 살면 혼자 홀인원 하는 거 아닐까?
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기는요, 사람들이 같이 많이 어울려 사는 사람들이 많아요.
예.
많은 데다가 동네 사람들이 십오 년 전서부터 거의 그런 사람들만 와 있기 때문에 거의 또래 비슷한 사람들이 다 거기서 있기 때문에 오늘은 누가 왔어?
어.
누가 왔어? 그러면 이제 같이 찾아와서 저기서 막 고기도 구워 먹고 뭐 정말 즐겁게 놀아요, 저기서는요.
음. 음.
근데 이제 오늘은 누가 왔다, 친구가 온다, 형제들이 온다, 뭐 조카들이 온다 그러면은 그날은 이제 파티하는 거예요.
어.
참 재밌어요.
자, 외롭지 않으신 걸로 알겠습니다.
아. 네.
우리 모두 걱정 안 하시는 걸로.
네.
네.
우리 티벗을 통해서 한 시청자께서 김형자 씨의 구수한 인생 이야기에 오늘 아침마당이 너무 재밌다고 해주셨는데 정말 만나서 이야기 나눠보니까 너무
정말요?
그러니까요.
소탈하시고
맞아요.
음.
아유.
그야말로 아름답게 나이 들어가시네요.
그나저나 당분간은 연극 무대에서나 뵙는 거네요.
네.
음.
그리고 또 아침마당에서도 뵀잖아요.
아,
<laughs>
예.
그렇죠.
자주
네, 네, 네.
네.
오세요.
그리고 뭐 이제 연극뿐이 아니라 다른 것도 많이 하려고 그랬는데 욕심이 없어가지고요. 그냥 주어진 대로 사니까 아유, 크게 뭐 악착같이 해야 되겠다 이런 게 없어요.
아. 아니 그래도 뭐 앞으로 하고 싶은 거나 뭐 이런 거 있으실 것 같은데요?
오십 년 동안 가진 역할을 다 해봐가지고요.
아, 이미.
어,
네.
네.
이제는.
이제 시켜도 아, 그때 했던 거를 이렇게 본따 갖고 하면 되겠다 하는 생각이, 시켜만 준다면 지금도 하죠.
아,
네.
예.
안 시켜줘요.
<laughs> 더 자주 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왜 자기가 이태까지 이제 세월이 많이 갔으니까 이거는 내 생에 꼭 해야 될 일들
응.
아.
이런 거 한번 좀 생각해 보잖아요.
일이요?
예.
모든.
모든
뭐든
음.
일 중에.
일종의 뭐 흔히 버킷리스트라고 하는.
그렇죠. 그런 거 뭐 혹시 없으세요? 그 중에 내가 이거는 꼭 해보고 싶다.
음.
내가 딴 건 몰라도 뭐.
뭐 연애 같은 거? <laughs>
아니, 아니 뭐 어떤 거든.
아무것도 없어요.
어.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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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건강한가 봐요.
음. 그만큼 지금이 행복하시다는
그렇네요.
네.
여한도 없고, 예.
얘기고요. 네. 외모가 이렇게 여전하신 이유는 그 소소한 행복들이 있기 때문이 아닐까 싶어요.
와. 혹시 너무 맹하게 사신 거 아니에요?
네.
아유, 아유.
아니 왜 다
아니에요.
정말 옛, 예전에 선배들이 그랬어요.
부족한 게 있잖아요. 예.
절대로 철들지 말아라. 철들면 늙는다.
어.
아.
전 철이 없어요.
아.
그리고 아무 생각도 없어요.
어, 맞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인생의 좋은
예.
멋있어요. 많이, 아이고.
교훈을 오늘 배웠습니다.
예.
행복은 소소한 데 있고요. 행복은 어디서 누가 주는 게 아니라 내가 찾아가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저도 철들지 말아야겠어요.
네.
네.
<laughs>
이렇게 힘차고 행복한 인생 사시는 우리 김형자 씨의 삶을 응원하는 의미에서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